안녕하세요. 달달한 보리 농장입니다. 2024년 한 해도 며칠 안 남았습니다. 오늘 무안공항에서 비행기 추락사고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목숨을 잃으셨는데요. 참 안타깝고 슬픈 사고였습니다. 애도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이 썬데이 나무시장을 열기로 한 일요일인데요. 오늘 하루는 애도의 마음을 갖고 나무시장을 열지 않겠습니다. 안타깝고 슬픈 사고가 오늘 발생했고 한 해가 마무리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아도 어지럽고 어수선한 이 연말에 한 해를 잘 정리하시고 심신이 안정된 상태로 구독자님들이 보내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하루는 썬데이 나무시장을 쉬겠습니다. 대신에 오늘은 구독자 2,000명 기념 이벤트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작년 11월쯤에 달달한 보리 구독자님들이 500명 정도 되셨어요. 근데 지금 1년이 약간 더 지난 이 시점에 구독자 2,000명을 더 넘었습니다. 구독자 2,000명 기념 이벤트를 열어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루가 이런 이벤트를 열지라도 요란하거나 시끌벅적하게 열 수 없어서 조용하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진선미입니다. 상품인데요. 세 분께 진선미의 상품을 드리고요. 또 제가 여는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은 누구라도 분홍 솔류와 자그마한 포트묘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벤트는요, 좀 어려운 숙제인데요. 사자성어 이런 거 아니고 시 한 편을 적는 것입니다. 시의 주제는요, 죽음입니다. 무겁지만 어둡기도 하지만 죽음이라는 이 엄숙한 내용을 시에 잘 담아내시는 분을 선정하겠습니다. 시의 형식은 자유롭게 하시고요. 시의 형태는 보지 않겠습니다. 산문시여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일상의 수필을 적는 것처럼 적어 나가셔도 됩니다. 짧은 글 속에서 또 취사 선택한 그 한마디 한마디의 언어 속에서 인생의 죽음이란 내용을 잘 담아내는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한번 인생 한번 돌아보시고 시 한 편을 적어보시는 기회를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시의 주제는 죽음입니다. 어렵고 엄숙하고 슬프고 낙담되고 절망적인 이 단어 죽음. 이 죽음을 아름답게 승화시키시는 분에게 진선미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시골에서 나무 농사를 짓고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나무를 소개하고 팔기도 하지만요. 저도 이 땅에 태어나서 인생의 다사다난한 경험을 살다가 결국에 죽게 되는 한 사람이기에 오늘 이벤트를 통해서 인생의 깊은 내용을 맛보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오늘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인생 가운데서 맛보셨던 인생의 깊은 맛, 그 내용을 시를 통해서 잘 담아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차고 씩씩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